여러분, 안녕! 오늘 읽어줄 책은 빨간 머리 앤. 원작 루시 몽고메리, 글 김경란, 그림 김주경. 빨간 머리에 주근깨 투성인 앤은 초록 지붕집에서 살게 되었어요. 고아였던 앤은 가족이 생겨 무척 기뻤지요. 밝고 엉뚱한 앤은 어떻게 자라날까요? 에이번리 마을 끝자락에 오누이가 사는 농장이 있었어요. 사람들은 그 농장을 초록색 지붕집이라고 불렀지요. 오빠인 매슈 아저씨는 말이 없고 고집이 셌어요. 동생인 마릴라 아주머니는 무뚝뚝해 잘 웃지 않았지요. 어느 날 매슈 아저씨가 집을 나섰어요. 고아원에서 보낸 남자아이를 마중하려고요. 마릴라, 농장 일을 도울 남자아이를 데려올게.
나 목소리가 좀 이상했어.
기차역에 도착한 아저씨는 깜짝 놀랐어요. 그곳에는 남자아이 대신 삐쩍 마른 여자아이가 서 있었거든요. 안녕하세요. 저는 앤 셜리예요. 저를 가족으로 맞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저씨는 어리둥절했어요. 앤은 빨간 머리에 주근깨 투성이었지요. 매슈 아저씨는 앤을 집으로 데리고 갔어요. 마릴라 아주머니는 크게 실망했지만 가여운 앤을 키우기로 했지요. 아주머니, 접시꽃을 보니라고 부를래요. 아저씨, 나뭇잎이 살랑살랑 춤추는 것 같아요. 아저씨와 아주머니는 명령하고 엉뚱한 앤을 점점 좋아하게 되었어요. 하루는 이웃집 린드 부인이 놀러왔어요. 린드 부인이 앤을 보고 말했지요. 호호호, 머리가 빨간색이네. 게다가 마르고 못생겼구나. 그러자 앤이 탁자를 탕 내리치며 말했지요. 흥, 아주머니는 뚱뚱하고 마음씨가 나빠요. 화가 난 린드 부인은 집으로 돌아갔지요. 흥, 내가 못생겼다고요? 마릴라 아주머니가 앤을 타일렀어요. 앤, 랜드 부인에게 잘못했다고 하거라.
앤은 아주머니와 함께 린드 부인을 찾아갔지요. 앤은 린드 부인을 보자마자 눈물을 뚝뚝 흘리며 무릎을 꿇었어요. 제가 잘못했어요. 용서해 주세요. 흑흑. 엉뚱한 앤은 가짜로 슬픈 척을 했답니다. 앤이 기다리던 소풍날이 되었어요. 집을 나서려는데 아주머니가 아끼던 자수정 브로치가 없어져 집안이 발칵 뒤집혔어요. 제가 실수로 브로치를 호수에 빠뜨렸어요. 앤이 시무룩하게 말했어요. 그런데 잠시 뒤 아주머니 주머니에서 브로치를 찾았어요. 앤, 왜 거짓말한 거니? 얼른 야단 맞고 소풍을 가려고요. 아주머니는 나오는 웃음을 참을 수 없었답니다. 어느 날 앤의 친구 다이애나가 놀러왔어요. 둘은 손님과 주인놀이를 했지요. 다이애나 손님, 무엇을 드릴까요? 달콤한 딸기 주스 한 잔 주세요. 다이애나는 딸기 주스를 벌컥벌컥 마셨어요. 그런데 얼마 뒤 다이애나가 팍 쓰러졌어요. 앤이 준 건 딸기 주스가 아니라 포도주였던 거예요. 아, 딸기 주스 맛있다. 다이애나, 앤과 놀지 마라. 다이애나의 엄마는 앤을 나쁜 아이라고 생각했어요. 앤은 슬픔에 잠겼지요. 그러던 어느 날 다이애나가 찾아왔어요. 앤, 도와줘. 부모님이 안 계신데 동생이 아파. 앤은 다이애나와 함께 밤새 동생을 돌보았어요. 다음날 집에 돌아온 다이애나 엄마가 말했어요. 앤, 미안하구나. 이렇게 착한 아이인 줄 모르고. 도와줘서 고마워, 앤. 짓궂은 길버트는 날마다 앤의 머리를 잡아당기며 놀렸어요. 야, 빨간머리! 길버트, 그만두지 못해? 앤은 칠판으로 길버트의 머리를 탁 내려쳤어요. 그 바람에 교실 밖으로 나가 벌을 서야 했지요. 하지만 앤은 학교에 가는 게 즐거웠어요.
앤은 빨간 머리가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그래서 머리를 검게 물들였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머리 아래쪽에서 푸른색 물이 드는 거예요. 앤은 눈물을 머금고 긴 머리를 싹둑 잘라야만 했지요. 어느 날 선생님이 앤에게 말했어요. 앤, 우리 학교를 졸업하고 퀸스 학교에 입학하는 게 어떻겠니? 그 학교를 졸업하면 선생님이 될 수 있단다. 앤은 선생님이라는 말에 마음이 설레었어요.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길버트와 함께 1등을 했지요. 앤이 또 1등을 했다고요? 앤은 퀸스 학교에 가서 열심히 공부했어요. 앤이 없는 초록색 지붕집은 쓸쓸했지요. 어느 날 앤에게서 편지가 왔어요. 마릴라, 마릴라, 우리 앤이 또 1등을 했다는구먼. 아주머니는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앤을 키운 건 참 잘한 일이었어요. 앤이 대학에 들어갈 무렵 아저씨가 돌아가셨어요. 아주머니는 나이가 들어 앞을 잘 볼 수 없게 되었지요. 앤은 아주머니를 혼자 두고 대학에 갈 수 없었어요. 아주머니와 함께 있을래요. 앤은 에이번리 마을 학교에 가서 선생님이 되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아주머니와 함께 초록색 지붕집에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빨간머리 앤은 상상하기를 좋아하는 여자아이예요. 매슈 아저씨와 마릴라 아주머니는 어느새 괴짜 앤이 마음에 들었지요. 꿈 많은 아이들에게 상상력이 얼마나 큰 희망을 갖게 하는지 잘 보여주는 이야기랍니다. 여러분 재미있었나요? 다음에 더 즐거운 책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 안녕!